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강의 영상으로 돌아왔는데요. 오늘 할 강의는 키아나의 궁극기에 대한 그런 강의인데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키아나 궁극기에 대한 그런 팁 같은 거를 좀 많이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가지고, 사실 키아나 궁극기는 되게 어려운 게 맞아요.
미니언 생성까지
왜냐면은 다른 암살자에 비해 궁극기가 조건이 달려있죠. 벽이나 강, 부시 이렇게 세 개가 없이 그냥 궁을 던져버리면은 아무 효과가 없으니까 조건부 궁이니까 어려운 게 맞아요. 근데 그나마 이제 제가 드릴 수 있는 팁을 최대한 오늘 드리겠습니다.
미니언들이
제가 항상 강의할 때마다 말씀드리지만 다 알고 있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양해를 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키아나에 대한 기본 강의나 스킬 콤보 강의 그런 거는 제 채널 오시면은 많으니까 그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궁극기랑 소소한 팁 같은 것만 드릴게요. 자, 보면은 이거 스킬 그대로 지형이 없으면은 강 수풀도 없이 그냥 궁을 던지면은 상대가 밀리기만 하죠. 아무런 데미지가 없어요. 이거를 얘한테 벽에 던지게 되면은 충격파가 터지면서 데미지가 입는 방식인데, 제가 예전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강에도 터지고 충격파가 발생하는 거 보이시죠? 부시에서도 터집니다. 보이죠? 자세히 보시면은 초록색으로 터지면서 충격파가 발생하는 거 보이실 거예요. 그렇다고 이렇게 벽이랑 부시 이렇게 같이 터진다고 데미지가 두 번 들어가는 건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궁이 되는데, 일단 첫 번째 팁, 원래 보시면은 내 뒤에 있는 애는 안 따라와요. 보시면 여기 뒤에 있는 건 애들은 안 되거든요. 아지르 궁처럼 그런 판정이 아니라 뒤에 있으면 안 돼요. 근데 이렇게 살짝 붙어 있으면 돼요. 딱 이 정도 거리 이렇게 돼 있으면은 같이 말라갑니다. 그러면 이렇게 맞겠죠? 거리의 감각을 알아야죠. 이 정도는 안 된다. 여기까지는 안 돼요. 이 정도. 진짜 훌라후프가 다 할 듯 말 듯한 이 거리에서는 됩니다. 이 거리 감각을 아시는 게 중요해요. 정말 중요해요. 첫 번째 팁, 살짝 뒤에 있는 친구들은 된다. 하지만 좀 멀리 있으면은 안 된다. 근데 물에서는 뒤에 있어도 터집니다. 방금 이 정도 거리였죠? 근데 내 뒤에까지 터져요. 궁은. 강에서는 이제 내 뒤에까지 터져요. 이거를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약간 아지르 궁처럼 판정이 되죠. 날아가진 않는데 여기 충격파 잔해가 남아가지고, 이게 첫 번째 팁입니다. 솔직히 제일 편하게 궁을 맞추는 방법은 다 아시는 바와 같이 EQ로 속박을 시키고 궁을 쓰는 게 제일 편한 방법이에요. 근데 그런 상황이 안 나올 수도 있잖아요. 예를 들어 물 원소를 못 가지고 있는 상황이라던가 그럴 때는 어쩔 수 없이 이 궁을 해야 돼요. 이 궁. 보시면은 이 사거리가 있죠. 이 최대 사거리 있을 때는 이렇게 그냥 날아가면서 궁 하면 돼요. 솔직히 쉬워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 캐스팅을 두고 날아가면서 여기다가 궁을 날리는 거예요. 마우스 커서를 잘 보세요. 이 최대 사거리 됐죠? 최대 사거리에다가 궁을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어렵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E가 최대 사거리일 때는 궁 박는 게 어렵지 않아요. 근데 이제 만약 좀 붙어있는 상황에서 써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했을 때는 킥백이 날 수도 있죠. 이렇게 이게 저도 자주 하는 실수예요. 붙어있을 때는 방금처럼 하면 안 돼요. 최대 사거리일 때는 그냥 박으면 되는데 붙어있을 때는 교차하잖아요. 내가 바로 이렇게 지나가 버리니까 킥백이 잘 나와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 교차하고 쓰던가. 무슨 말이냐, 이렇게 교차하겠죠? 교차하고 쓰던가 아예 뒤로 박아버리는 거죠. 항상 키아나 궁은 내가 쓰기 전에 어디다 이 친구를 박을지, 어느 벽에다가 궁을 박을지를 생각하고 들어가는 게 좋아요. 교차할 때는 어려우니까 교차를 하고 하면 돼요. 그러니까 내가 미리 움직여놔야 돼요. 예를 들어 이렇게 교차하면서 쓸 수도 있지만 난 이렇게 안 쓰고 좀 더 무빙을 쳐서 확실하게 이렇게 맞출래, 이럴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쓰면 솔직히 안 맞잖아요. 이렇게 교차하면 안 맞잖아. 미리 움직이는 거야. 벽 쪽 뒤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쓸래, 이런 식. 이런 식으로 내가 E를 가는 방향을 맞춰주는 것도 하나의 팁입니다. 어려운 거 아니에요 진짜. 멀리서 이렇게 날리는 게 제일 좋긴 하죠. 이렇게 맞을 수도 있지만 더 확실하게 궁 맞추는 방법이 E로 붙어서 쓰는 게 확실하니까. 알겠죠 여러분? 하나 더 설명하자면은 여기 친구가 있죠? 그러면은 미니언에 E 타면서 궁을 샥 긁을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 친구가 미니언이라 생각하고 여기 있는 친구를 맞춰야 할 때 이렇게 그냥 궁을 던지면은 이 친구가 보고 피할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무빙을 칠 수도 있잖아. 샥 지나가면서 airborne을 맞춰버리면은 못 피하잖아요. 이런 식으로 미니언을 하면서 맞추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렇게 아셨죠? 그리고 제일 많이 하는 실수, 저도 많이 하는 실수가, 보시면은 내가 궁 쓰는 위치 잘 봐요. 난 여기 있는 친구를 맞출 거야. 쓰면 맞겠지 했는데 안 맞아. 봐봐요. 여기 살짝 모퉁이 이런데, 이런 살짝 모퉁이가 있는 데에서는 궁을 진짜 정확히 써야 돼요. 이렇게 쓰든 살짝만 이렇게 삐껴나가도 이렇게 여기 맞아버려요. 안 맞을 것 같은데 맞아. 이런 모퉁이 때문에 이런 실수가 저도 자주 합니다. 여기 친구 맞출 거야 해야지 했는데 여기 맞는단 말이야. 그러니까 앞에 모퉁이가 있는지 없는지를 잘 봐야 돼요. 살짝만 닿아도 궁이 터져버리는 그런 방식이거든요. 살짝만 닿아도. 이러면 대참사잖아요. 이렇게 되면 욕 졸라 먹어요. 내가 해봐서 알아.
어이가 없네, 개새끼가.
그러니까 이런 모퉁이 아니면 뭐 야 뒤져라 네, 막 여기 맞을 수도 있고, 나도 실수를 많이 해가지고 이런 거는 좀 세심하게 써줘야 돼요. 이런 지형에서는. 그리고 이제 W 궁. W 궁은 뭐냐, 뭐 여기 상대가 있죠? 그냥 쉬워요. 말 그대로 W 쓰고 궁 쓰는 건데 이렇게 하면 돼요. 근데 이게 궁의 모션 있잖아요. 으아! 이렇게 하잖아. 할 때는 궁이 안 날아간단 말이에요. 그때 가끔 이런 실수가 나와요. 가끔 보셨죠? 가끔 이렇게 내가 W로 넘어간 줄 알고 썼는데 으아 하기 전에 벽을 못 넘어서 이런 실수도 가끔 나옵니다. 이런 두꺼운 벽 넘을 때는 W 쓸 때는 살짝 조심하셔야 돼요. 궁이 왜 이렇게 되냐? 정확히 넘고 쓰는 게 중요합니다.
여기다 아 그러니까 여기 아 여기다 깔고 궁 쓴다?
여기다 깔고 나한테 궁 쓰면 돼.
깔고 궁 쓴다?
하고 더블 광클을 해.
어? 시.
못 돌아가지.
와, 절대 안 된다 이거.
안 되지, 안 되지.
이제 되네. 이제 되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이런 식으로 됩니다.
절대 안 된다.
이렇게 보여주려고. 자, 그리고 하나 더 설명해 드리자면, 이렇게 적이 있다 치면은 궁을 써도 여기가 물이기 때문에 벽의 근처에 아닌해도 궁을 맞죠. 예를 들어 이렇게 대지용 지형에 바뀌어가지고 여기 지형이 물이 아닌 땅으로 바뀌게 됐죠. 그러면은 어떻게 궁을 쓰면 어떻게 되냐? 터지지가 않아요. 안 맞죠? 궁 판정을 안 받아. 여기는 물로 터지는데 여기는 물이 아니어서 터지지가 않습니다. 용 한타 할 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물이 여기까지만 터지고 이 친구들은 맞질 않습니다. 지형이 땅으로 변했기 때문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고생하셨습니다.